끊긴 건 갑자기 매니저 친구한테 전화가 와가지고, 그래가지고 근데 그게 자동으로 끊겼어요. 지금 이게 2탄이고 시즌2 1화인데요. 자, 먼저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다 해주세요. 다 하고 만날게요.
딱?
여러분, 이제 그래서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다 해서 왔어요. 지금 시간이 없어서 대충 이렇게 하고 왔고요. 그 다음에는 이렇게 설명서가 있는데요. 이게 그 외국어라 일본어로 응.
여기 뒤에 보니까 요 모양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하라고 되어 있네요. 아, 이걸 펼치면 될 것 같아.
아, 여기를 잘라야 되네. 여기를 잘라보자.
설명서가 됐네요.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건가 봐. 여기, 다음에 저기, 이렇게.
우리 그럼 꽃부터 만들어 볼까요?
네.
자, 노란색으로 이렇게 노란색으로 해가지고, 여러분 이거 꼭 부모님과 함께 사용하세요.
네.
이게 또 당기려면 너무 힘들어요.
네.
부모님과 함께 사용하세요. 저는 7살이라서 혼자 이 정도 힘이면 하는데, 시청자 여러분들은 꼭꼭꼭 부모님과 함께 해야 해요.
네.
안 하면 큰일 나요. 이렇게.
꽃잎이 하나 생겼네요.
이 방법을 이렇게 해서 이 방법으로 꽃잎을 이렇게 해서 주세요.
제가요?
내가. 여러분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보세요. 이제 곧 있으면 추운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올 텐데 여러분 또 감기 조심하시고요. 나갈 때는 뭐 한다?
마스크.
마스크하고 외투도 입어주세요.
네.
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얼어 죽을 뻔했어요.
<laughs> 네, 마법의 펭귄님도 외투를 입고 나가나요?
저는요 아예 튼튼해가지고 보통 안 입고 다니는 편이에요.
꽃 완성됐나요? 네, 한번 보여주실래요?
매니저?
네. 와,
초록색은 어떻게 만드나요?
초록색 어떻게 만들어야 되나요?
초록색 어떻게 섞어서 만들어야 되나?
노란색하고 파란색을 섞으면 약간 초록색이 나올 것 같아요.
네. 이렇게 해서 초록색 만들어 볼게요.
네. 초록색이 만들어지고 있나요?
너무 또 노란색이 더 있어야 되냐? 요 정도. 어쨌든 요 정도면 초록색이라고 볼 수 있겠죠?
네.
연두색.
네.
약간 노란색이랑 파란색 빛이 보이지만 의심하지 말고 합시다.
네. 찍는 게 있나요?
약간 뗄게요. 꽃을 만들 건데요. 꽃.
네, 그 다음엔 나무를 만들어 볼게요. 제가 나무 모양을 빚은 게 아니라 따로 여기에다가 콩 찍어 볼게요. 와,
와!
와, 어때요? 여러분.
오, 나무 모양이 됐어요.
나무로 꽃을 꾸밀게요. 다른 모양 나무도 세모 모양 나무도 한번 찍어볼게요.
음. 오.
오,
<laughs>
좀 연두색이랑 이렇게 해서 꽃 이고요. 롤케이크, 케이크, 케이크, 케이크. 먼저 흰색 도우에다가 시즌2예요. 여러분 의심하지 마세요. 아니, 의심이래. 아니, 의심하지 마세요. 아니, 의심이래. 아니, 까먹지 마세요. 오, 여러분 꼭 손을 씻어주세요. 이거 다 하고 난 다음에 너무 끈적거려요, 손이. 여러분도 조심하면 좋겠다는 것을 깨달았어요. 깨달았다는 건 알았다는 뜻이에요. 짠! 계란이 됐죠?
계란이요? 와.
계란 상태에서 전 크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쟁반으로 한 것이고요. 좀 요렇게 됐어요. 그 다음엔 요렇게 그렇게 됐고, 아! 매니저죠. 그 다음에는 블루베리 맛을 한번 올려볼게요. 그 다음엔 딸기맛 크림으로 해볼까요? 딸기맛 크림, 딸기 크림 표현을 해줄 너를 갖고 오겠다. 동글동글. 3초 안에 주셨어요. 여러분도 더 깨끗이 먹고 싶으면 비닐 장갑을 끼고 하셔도 돼요. 저는 그냥 만들고 먹고 이런 거 한 거라 저는 그냥 손으로 할게요. 전 이런 사람이에요.
울지 않을 거라고 그랬잖아. 너무 늦은 밤이야.
오, 손톱이 너무 길어가지고 손톱 안에다 들어갔어요.
잠시만 더 이렇게 있을까.
옆으로 뒤집어야 돼요.
잊어버릴 꿈이지만 눈을 감아 마지막 잠을 채워.
여러분도 너무 힘들 것 같으면 이걸로 하셔도